최근 심심했던 한 AV 배우가 자신의 SNS에 궁금한 것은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글을 올렸는데 댓글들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배우 후카다 에이미는 자신의 SNS에 뭐든지 알려줄게라는 글을 올렸는데 팬들은 컴퓨터의 어려운 용어들을 써내려가며 댓글을 달기 시작합니다. 또 수학 문제를 캡처해 올리는 팬들도 있었으며 자동차 엔진에 대한 질문들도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사진 한 장을 올리며 가리고 있는 손 치워줄까라는 글을 올렸는데 한 팬은 댓글로 됐습니다. 구글에 후카다 에이미 치면 금방 나와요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후카다 에이미는 뭐 먹고 싶어라고 글을 올리자 댓글에는 노리치제 빌트인 가스렌지 프로그램 모델이네요. 지진감지 정지 기능이 달려있어서 만약에 사태에도 안심이에요라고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한국 공식 계정에도 엘리베이터 고장 한가하니까 놀자라고 글을 올렸는데 국내 네티즌들은 고장났으면 신고부터 하세요. 한가하게 놀 때가 아닙니다. 생명에 지장이 생깁니다. 옷은 왜 짜고 있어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또 H&M 입어봤어. 잘 어울려요 라고 올리자 미안합니다. 후카다 에이미 씨를 멋대로 자동차 정비소에 취업시켰습니다라며 합성 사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해줄까라는 글을 올리자 아베 정권 좀 어떻게 해주세요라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후카다 에이미는 2017년 청춘시대 레이블로 AV 배우로 데뷔했습니다. 2018년 서울에서 얼굴과 가슴 등을 성형했습니다. 이후 성형이 워낙 예쁘게 돼서 얼굴이 예쁘다는 평이 많지만 코가 부자연스럽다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에이미는 학창시절 뚱뚱해서 어두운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75kg이었던 에이미는 할머니에게 조언을 얻어 1일 1식 된장국과 밥만 먹어 25kg을 감량했고 도쿄로 상경해 지하 아이돌로 활동하지만 인기를 끌지는 못했습니다. 에이미는 심경의 변화가 생기게 되어 보여주는 것으로 자신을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AV로 전향했다는 컨셉으로 데뷔했습니다. 현재 후카다 에이미는 일본에서 업계 순위 탑3 안에 들 정도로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앞선 댓글들처럼 에이미는 팬들과 SNS, 유튜브를 통해 소통하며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